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1년 10월 25일 11시 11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네, 오늘 비트코인 관련 뉴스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뉴스는요. 마스터카드에서요, 백트와 파트너십을 했다고 하네요. 백트는요, 미국에 있는 선물 거래소예요. 네, 근데 마스터카드가 이 백트와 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앞으로 네트워크 자체 결제 네트워크에 암호화폐 서비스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서 마스터카드와 제휴 중인 수천 개의 은행 및 수백만 개의 가맹점이 고객에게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이 암호화폐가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 근데 마스터카드뿐만 아니라 비자카드에서도 지속적으로 관련된 서비스들을 현재 준비 중인 걸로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많이 봤죠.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실제로 우리 결제하는 데 사용되는 플랫폼들에서 이 암호화폐 연동시켜서 사용한다는 거는요, 상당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맥스 카이저, 비트코인이 10만 달러에 도달하면 초인플레이 패닉의 신호탄이다. 네, 지금 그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심해지고 있죠. 네, 인플레이션이 심해진다는 거는 그만큼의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많은 사람은 이 hedging 수단으로 이 금이라든지 그 밖에 다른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네, 근데 비트코인이 10만 달러가 된다는 소리는 그만큼 시장의 인플레이션이 심해졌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붙어서 가격이 넘어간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요, 비트코인은요, 시장이 힘들수록, 경제가 힘들수록 오히려 그 빛을 발한다는 거죠. 네. 그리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들을 오히려 이 호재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미국 채굴업체 모슨 호주의 친환경 비트코인 채굴 시설을 설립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채굴 산업에 계속해서 투자하는 업체들이 많아진다는 것도 호재가 되겠죠. 그리고 암호화폐 VC가요, 글로벌 캐피털에 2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조성한다고 합니다. 2억 달러면 엄청난 규모죠. 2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조성한다. 조성됐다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 정도는 얼마든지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봐요.
네, 데이터 최근 3.8만 비트코인이요, 바이낸스 밖으로 이동했다. 네, 뭐 이제 저희 방에서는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은 모두가 아시죠? 지금 거래소에 비트코인 물량이 없다는 거, 이거 많은 물량이 거래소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 네. 최근 38,246개 비트코인이 바이낸스 밖으로 이동했다. 네, 엄청난 물량입니다. 네, 거래소에서 왜 자꾸 비트코인이 빠져나가는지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요 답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비트코인의 물량이 늘어나는 것과 빠지는 것 둘 중에 어느 것이 호재인지도 여러분들도 금방 아실 거예요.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싱가포르 성인의 16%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수치입니다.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네, 100명 중에 16명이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다. 한국도 이 정도 안 될걸요. 네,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최고의 뉴스는 이거인 것 같아요. 예, 47조 굴리는 교직원 공제회가요, 비트코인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예, 한국교직원공제회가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ETF에 투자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국내 연기금 가운데 암호화폐에 투자를 결정한 첫 사례다. 여러분, 연기금이요, 투자할 때는요 절대적으로 안정적인 곳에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요. 근데 연기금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는 실제로 투자도 했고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 그 얘기는 비트코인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것만 해도 제가 봤을 때 오늘 뉴스 중에서 이 뉴스가 가장 긍정적 뉴스고요. 가장 큰 뉴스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거는 국내 뉴스죠. 국내 뉴스. 결국 알트코인들에게 호재로 돌아갈 가능성이 커요. <clears throat> 네, 이더리움의 대규모 이체가 있었습니다. 8,326만 개가 어딜로요? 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익명, 네, 개인 지갑으로 옮겨졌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네, 비트코인도 거래소에서 많은 물량들이 출금되고 있지만 이더리움 역시도 많은 물량들이 출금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비트코인만큼 그 이상 이더리움 역시도 가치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네, 싱가포르 결제업체 기관 대상으로 암호화폐 서비스를 출시한다. 네, 기관 대상으로 암호화폐를 출시한다는 소리는 네, 기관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수요가 많다는 거죠. 호재겠죠. 네, OKEX CEO가요, 이더리움의 ETF SEC 승인 가능성이 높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많은 물량들이 거래소에서 출금되고 있는 게 이더리움이고요. 그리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더리움 역시도 ETF에 승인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네, ETF에 승인된다고 하면은 이더리움은 가격이 지금보다 최소 몇 배 이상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 아이오타, 네, smart contract 베타 버전 출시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최근에 좀 아이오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죠. 네, 애널리스트, 네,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알트코인 셰르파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5.4만에서 5.8만 달러 구간을 매우 견고한 지지선을 구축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 경시 후 강세 랠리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비트코인이 6.7만 달러를 돌파한 후 지지를 받은 5.9만에서 6만 달러 구간은 네, 저항선을 뚫리고 지지선이 전환되는 현상이 있었다. 만약 해당 구간이 지지가 무너진다고 해도 5.4만 달러에서 5.8만 달러 사이에서 상당한 지지가 예상된다 라고 하죠. 그러면서 신고점을 도달할 거다 얘기하는데요. 그럼 이 차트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거랑 똑같아요. 이 차트 보이세요, 여러분? 확대가 안 되네요. 이 차트를 보시면 선들이지, 선들. 많이 본 선들 아니에요? 저기 선들을 <laughs> 그은 사람들이 그래도 날다 긴다고 하는 차트 분석가들이 선을 그어 놓은 거거든요. 많이 보던 선들 아니에요. 많이 보던 선들이고 선들이 다 어디에 걸려 있어요? 예, 전고점에 선 거놨죠, 그냥. 예, 몇몇 사람들 그래요. 제 방송 보면서 선 몇 개 거놓고서 무슨 저게 차트 분석이냐, 저게 뭐가 맞냐. 근데 이렇게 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쭉쭉쭉 거놓고 이게 뉴스에 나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차트는 큰 거 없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한 거예요. 여기다가 어렵게 뭘 쓰고 설명하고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만 분석을 해도요, 뉴스에 나오고요, 뉴스에서 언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차트 너무 어렵게 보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크립토 퀀트 대표 우리 주경님께서요. 테이커 거래량이 주요 지지 저항선을 파악하는 도움이 된다 라고 하죠. 테이커가 이 시장가에 매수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요, 언제 6만 달러, 6만 달러 기점으로 6만 달러만 오면은 갑자기 시장에서 시장가로 매집하는, 매수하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다시 말해서 주요 지지 저항선이 얼마다? 6만 달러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서도 나오죠. 5만 4천에서 5만 8천 달러하고 나오죠. 5.9만에 6만 달러 구간. 네. 그러니까 뭐 결국은 우리가 찍어놓고 있는 요 자리에요. 그냥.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네, 그 자리가 강력한 지지 자리가 되고 있다. 즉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는 강력한 지지 자리 위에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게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맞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현금을 관망해라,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도대체 그럼 우리는 언제 삽니까? 코인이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면은 돈을 어떻게 벌어요? 예, 바닥을 쳤을 때 저 쌀 때 사갖고 비싸게 판 게 돈 버는 거지. 예, 가격이 계속 떨어질 때는 구경하다가, 예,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면요, 살 데도 없어요. 어차피 고점에서 샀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재 투자하시는 분들도요, 이 시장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시다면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줍줍 하셔가지고 최대의 수익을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관망하다가 가격이 올라가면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그분들은 사셔도요 먹을 게 없습니다. 오히려 올라갈 때 사면요, 조정받을 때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혹시라도 그런 경험을 하시면요, 손절은 하지 마세요. 그냥 기다려 보시면 본인이 산 가격까지 올 수 있습니다. 네, 인도 투자 플랫폼 구로에서 2.51억 달러 유치하는 암호화폐 서비스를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인도 여러분 현재 투자 하는 그 기준에 있어서 거의 1위인가 2위 했었죠. 인도가요. 암호화폐에서 투자하기 좋은 나라 중에 실제로 이 제도적으로 크게 부담이 없는 나라 중에 1위인가 2위를 인도에서 했습니다. 예, 인도의 인구 수만 따져도요, 그들의 1%, 10%만 암호화폐를 투자를 해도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거예요.
네, 그리고 트위터에서요, 안드로이드 기기로요, 비트코인 후원하는 기능을 테스트 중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가 뭐 후원 기능을 많이 사용하죠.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 기기, 특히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또는 암호화폐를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생겼다. 엄청난 거죠. 이런 거죠. 유튜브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지금 슈퍼챗을 쏘시죠. 근데 슈퍼챗을 쏠 때 우리는 현금이 나가죠. 근데 현금이 아니라 암호화폐를 저한테 여러분들이 슈퍼챗으로 후원할 수 있다. 뭐 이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DeFi 총, <laughs> 네, DeFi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DeFi에 staking된 총 자산이 200조 원을 돌파했다는 기사가 떴네요. 결국은 이 블록체인이 살아날 길은 DeFi고요. 현재 수많은 재단들, 코인 회사들이 이 DeFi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리고 바이비트에서요, 선물 기반 ETF 출시가 된 거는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도입되는 아주 가속화되는 좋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뭐 당연한 얘기를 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CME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10월에만 3.9억 달러가 됐다고 하네요. 네, 선물 미결제 약정이 많아지면 그만큼 큰 변동폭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동안 선물 미결제 약정이 최대로 쌓였을 때마다 불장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불장의 기준을 잡을 때 많은 전문가들은요, 선물 미결제 약정 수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관심 있게 지켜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하나의 지표로 이 선물 미결제 약정 물량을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나머지 내용들은 제가 오전에 3분 차트를 할 때 같이 뉴스 브리핑, 오전 뉴스 브리핑 때 다 언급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관해서는 별도로 언급하지는 않을게요. 네, 중요한 거는요, 오늘도 <clears throat> 비트코인 관련 뉴스를 살펴보았을 때 아직도 많은 투자 기관들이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고요. 또 새로운 투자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도 채굴에 투자하고 있는 미국에 있는 한 업체에도 소개가 되었죠. 이런 거를 봤을 때 암호화폐의 비전은 상당히 좋다. 그리고 아직은 초창기 단계다. 그래서 뭐 우리가 주식도 그러고요. 초창기, 초기 투자자들은 항상 큰 돈을 벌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아직 늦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직 전 세계에서요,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은요, 전 세계 인구의 1%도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 세계 인구의 1% 안에 들어가는 그런 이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자리에서 뭐 잘 많이 공부하셔가지고 현명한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제가 말하는 투자는요, 막 올라가는 코인 사고 막 오늘 돈을 당장 얼마를 벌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투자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인 숲을 보고 우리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코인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코인을 10분마다 확인하지 않으면 불안해 하는 코인에 투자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10시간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코인 가격을 봐도 불안하지 않을 그런 안전하고 탄탄한 코인에 투자하시기 바래요. 오뽀님, 그런데 그렇게 안전하고 탄탄한 코인은 어떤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잘 모르시면 그냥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런 코인 사세요. 괜히 뭐 남들이 알트코인 산다, 뭐 기회비용 때문에 메이저 코인 말고 알트코인 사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요, 알트코인들은요 크게 오를 수도 있지만 크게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고요. 메이저 코인들은 크게 오르진 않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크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자기네 자산의 많은 부분은요 이렇게 안전자산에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10%에서 20% 정도의 아주 작은 금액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김치코인들, 큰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이런 코인들의 분산 투자해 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대응해 보시기를 바래요. 네, 이것으로 2021년 10월 25일 비트코인 뉴스 관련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뉴스 브리핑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끝입니다.